자, 녹화 들어갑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자, 이번에는 자, 주말 버닝 이벤트. 자, 주말에 버닝 이벤트 하면은 육십 분 보상, 백이십 분 보상이 있어요. 자, 요거를 한번 얼마 벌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어, 열이형 천이백으로 돼 있는 이 계정은 주말 버닝만 맡긴 계정입니다. 지난주에는 확인했을 때 오백만 비피 나왔죠. 오백만 비피. 지난주에 확인했을 때 오백만 비피가 나왔고, 생각해보니까 주말 버닝이 오천 원인데 오천 원에 오백만 비피면 해자네, 해자. 내가 봤을 때 해자인데, 그쵸? 어, 생각, 그때는 몰랐는데 엄청 잘 나온 거였어. 자, 오늘은 과연 얼마 벌었을지 볼게요. 자, 이 비피가 일단은, 어, 일팔사 삼일이 이칠구, 일팔삼일 이칠구 있네요. 자, 갑시다. 자, 모두 받기. 자, 토요일, 일요일 딱 이틀 돌린 겁니다. 어, 시간표 지키면 어서 오시고요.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주말 버닝 이벤트는, 주말 버닝 이벤트는, 어, 열이형컴 아시죠? 자, 열이형컴에서 이제 오시면 열이형대리 들어오시고, 자, 와숑 대리 있죠? 와숑 대리. 자, 주말 버닝은 지금 현재, 어, 와숑 대리만, 어, 접수하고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와숑 대리 주말 버닝 오천 원. 하루만 맡기면 삼천 원이네, 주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적 급상승 어서오고, 다들 어서오세요. 모두 받기 어딨냐? 야, 모두 받기가 없어. 아, 모두 받기 바, 받았지 다. <laughs> 아, 제정신이 아니네 지금. 아, 죄송해요. 다 받은 상태죠. 제 제정신이 아닙니다. <laughs> 웃길라고 그런 거였어. 웃길라고. 어아리 범고. <laughs> 어, 덥다, 더워. 날이 덥죠? 이마에 막 땀날라 그래. 아, 민망하다. 이러면 민망할 때나. 어. 아, <laughs> 개민망. 어, 은근히 지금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 보셨나요? <clears throat> 어, 돈 졸라 주죠. 어, 춘춘하네. 어, 지금 실화야, 이거? 사장님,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이거? 자, 이거 다 까야지, 이거. 이거 부캐라, 부, 부부캐라, 이거 레벨업도 막, 저기, 돌려주거든, 이거. 아, 졸라 많이 나오네. 아, 오 레벨 축하. 자, 이십만 비피. 잠깐만, 이거 지금 너무, 너무 돈이 지금 많이 나와서 사장님한테 전화 한 번만 해봐야겠어. 이거 지금 이틀치 돌린 거 맞나? 이틀치 돌린 거 맞나 물어볼게.
아, 산이 주무시네. 아씨. 이, 이, 아, 이래 돌린 거 맞겠지 뭐. 주무시네, 주무셔. 아. 자, 그냥 깝시다. 아, 깝시다. 자, 주말. 왜냐면 너무 많이 나와서 내가 지금 어, 이렇게 주말버닝 많이 벌어? 지난번에 오백 벌었는데 뭐 비슷하게 나오겠죠? 갈게요. 어. 다 까보면 알겠지 뭐. 자, 구천오백 원. 자, 이제 계산해라. <clears throat> 자, 살쾡이 신일창 그 외에 대리 계, 계산해 주실 분 지금부터 덧셈 시작해 주세요. 구천오백, 구천오백 들어갑니다. 자, 이만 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팔천 원, 칠천 원. 꾸지네요. 그죠? 꾸지고요. 이런 건 다 꾸진 거죠. 유럽 브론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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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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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콜러. 아, 얀 콜러. 아, 아, 얀 콜러. 자, 삼십일만 원. 자, 그 다음에 이천구백, 이천사백. 아, 나 대박 뜨는 줄 알고 긴장했잖아. 안타깝네요. 자, 만 이천백 원. 자, 여기서 뭐 호날두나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깡티 이런 거? 그렇지! 뜬다, 뜬다. 딜초소아. 이십이 번. 레알 마드리드 이십이 번. 베일? 아니구나. 이스코. 어. 자, 이스코 삼십만 원. 루카쿠 이십만 원. 어, 뭐 그래도 나쁘지 않네. 어. 베일은 몇 번이지? 베일 몇 번이냐? 등번호. 전혀 모르겠네. 아, 근데 이제 카드 몇, 몇 장 없는 거 보니까 이틀 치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이틀치 맞고. <clears throat> 아, 십일 번이야? 알려줘서 고마워. Thank you. 자, 이만 천 원. 또 한번 갑니다. 오백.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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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자, 화면 바뀌고, 화면 바뀌고. 구 번? 구 번이면 뮌헨? 레반도브스키. 자, 레반도브스키 이십만 원 나왔죠. 이십만 원. 십구만 팔천 원, 이십만 원. 구만 팔천 원. 어, 히메, 히메네스. 아, 강화카드로 좀 나와도 좀 좋은데. 강화카드 왜 이렇게 안 뜨냐? 야, 근데 확실히 카드가 몇 장 없다. 오만 삼천 원. 오타멘디. 자, 구천이백 원. 자, 마지막 갑니다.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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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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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뚜뚜뚜뚜.
메르텐스 삼 카 오십만 원짜리. 대박. 잘 떴다. 나, 삼, 나 지금 이거에서 강화카드 처음 나왔어. 오십오만 사천 원 메르텐스 삼 카. 어, 메르텐스 내가 옛날에 많이 썼죠. 좋아하는 선수죠. 몸싸움 빼고 완벽해. 감아차기랑 볼 컨트롤이 특히 예술인 선수예요. 피파포에서. 감아차기는 골교는 진짜 예술이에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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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칠 번, 칠 번, 칠 번, 농협 칠 번이고요. 농 칠이면 누구냐? 으아! 에이씨. 아, 난 또 천만 원짜리, 막 몇백만 원짜리 호날두 뜨는 줄 알았네. 아이, 그래도 이게 어디야. <laughs> 그죠? 육십칠, 육십만 칠천 원. 아. <laughs> 아, 진짜. 아, 호날두 먹는 줄 알고, 초대박인 줄 알고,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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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능이, 아주 예능이네. 어. 자, 마지막 한 장 남았고요. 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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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쭈쭈쭈쭈. 어, 유벤투스 호날두! 아, 이 유니폼에 호날두 얼굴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자, 이십일만 천 원, 키엘리니. 자, 돈 많이 벌었죠? 자, 이거까지 마저 까봅시다. 찌끄레기들. 또 여기서 잘 뜰지 누가 아나? 누가 아나? 아, 오천 원, 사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이천 원 뭐 이런 거 계산하지 마, 계산하지 마. 찌끄레기들. 계산하지 마. 찌끄레기들 버리고. 구천 원, <laughs> 삼천 원, 아, 버려, 버려. 자, 다 깠죠? 돈 얼마 벌었는지, 어, 돈, 자, 얼마 벌었나요? 이일공오이 이칠구. 자, <clears throat> 일단은 비피는, 비피는 이백칠십이고, 카드 얼마 벌었니? 어, 주말 버니 맞네, 가격이. 자, 얘 얼마 벌었어요? 자, 카드 가격 알려주세요, 카드. 어, 카드 가격만 나오면 이백오십삼만 원. 자, 또 차이는 계산 안 했나? 어, 이오삼, 이오삼, 하나, 둘, 셋, 넷. 야, 총 합계 지난주랑 똑같네. <laughs> 야, 이거 뭐 짰냐? 야, 지난주에도 오백만 비피였는데, 이번에도, 어, 오백이십칠만. 어, 둘이 똑같아. 이백오십삼? 또 차이. 어, 똑같아. 고마워요. 두 분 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그래서 열이형 대리 주말 버닝 이벤트 단 오천 원. 오천 원으로 오백이십만 비피 이 주 연속 벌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고정인 것 같고. 오천 원에 이 정도면 오만 원이면 오천만 비피니까 어, 뭐 나쁘지 않죠. 어. 제, 제 생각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두 분 수고하셨고, 자, 열이형대리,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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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닷 컴. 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